주식 농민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에 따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유일에너테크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자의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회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유일에너테크 주가 이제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바닥권 저점 구간에서 장대 양봉이 대량으로 터지면서 바닥을 탈출 시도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요. 최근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참고적으로 더보기의 해시태그 보시면서 제 설명을 들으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를 겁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현재 이 제작 영상은 7월 24일 날 제작된 영상이 됐습니다. 목요일날 제작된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금요일날 올라가는데 금요일날은 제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영상을 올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미리 영상 제작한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어떤 이슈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최근에 동산 어떤 기업인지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유일에너테크는 전기자동차 및 ESS용 2차전지 제조를 위한 조립공정의 핵심 장비인 Notching기와 stacking 및 tab welding기 및 전기자동차에 장착되는 배터리 모듈 팩을 조립 생산하는 모듈과 패킹 자동화 장비 제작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국내 메이저 수소 연료전지 생산 업체인 두산퓨얼셀의 발전용 수소 연료전지 소재 촉매 코팅 양산 장비를 납품하면서 수소 연료전지 시장에도 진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ESS, 수소연료전지 관련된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고 있는 종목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나왔던 이슈입니다. 7월 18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리튬 가격 들썩이자 리튬 2차전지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입니다. 더보기의 해시태그를 참고하시면서 귀로는 제 설명 들으시면 조금 더 이해가 빠릅니다. 중국을 중심으로 리튬 가격이 들썩이면서 국내 리튬 2차전지 관련 종목의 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 동사와 함께 포스코 엠텍, 리튬포어스, 하이드로 리튬 등 리튬 테마주 주가가 급등 중이다. 2차전지 소재 종목도 마찬가지다. 포스코 퓨처엠, 에코프로, LG화학 등도 주식도 역시 강하게 상승하고 있다. 중국에서 리튬 현물 가격이 최근 3개월 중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풀이되고 있다. 기록하면서 주가 상승한 것으로 풀이되고 있다. 리튬 과잉 생산을 조절할 것이란 전망과 일부 광산이 문을 닫았다는 소식이 뒤섞이면서 가격을 끌어올렸다. 그러니까 중국의 광산의 일부 생산을 중단했습니다. 그러면서 리튬 현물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국과 리튬 관련 종목들도 주가 급등 중이다. 텐치 리튬과 간펑 리튬 그리고 전날 홍콩 거래에서 각각 강세를 보였다. 앨버말 주가도 밤사이 뉴욕 거래소에서 강하게 상승했다. 다만 리튬 가격 상승이 일시적인 현상에 그칠 수 있다는 분석도 있다. JP모건은 보고서를 통해서 리튬 수요보다 공급이 많아 현재 가격 상승 기대감이 컸을 뿐 다시 하락할 가능성이 큰다고 평가받고 있다. 주가가 올랐을 때도 기회로 삼으라고 조언하기도 했다. 자, 전반적으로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전기차 시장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 같은 경우는 현재 중국은 계속 잘 팔리고 있는 상태에서 최근에 미국은 조금 저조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전기차는 조금 덜 아무래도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이제 정부에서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미움터를 많이 받았죠. 사람들이 전기차를 많이 사지 않았습니다. 미국에서는 좀 전기차가 좀 덜 팔렸는데 참고적으로 유럽에서는 상당히 많이 잘 팔리고 있습니다. 물론 테슬라보다는 비야디를 포함한 미국 비테슬라 종목들이 전기차 차량이 많이 팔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럽에서는 상당히 지금 잘 팔리고 전기차가 잘 팔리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술적 분석입니다. 자, 주가 보시는 고점 대비 어떻습니까? 자, 돌파 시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까지 실패했다. 다섯 번째 만에 드디어 하락 추세를 돌파했습니다. 저점 어떻습니까? 저점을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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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습니까? 삼각수렴이란 거죠. 위에서 밑으로 누르는 힘과 아래에서 위로 치받치려는 힘이 서로 충돌이 되고 있습니다. 삼각수렴 구간에서 위로든 밑으로든 방향만 설정되면 그 방향으로 큰 변동성이 발생될 수 있는 위치가 바로 삼각수렴이라는 점 다들 아시죠? 현재 이렇게 삼각수렴 구간에서 위로 방향 작업했기 때문에 위로 큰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보면 어떻습니까? 동사 유일에너테크 저점 바닥권 구간에서 뭐를 확인하라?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기만을 기다려야겠습니다. 동사 어떻습니까? 저점에서 삼각수렴에서 위로 돌파한 상태에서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졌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상승할 때 추격 매수하지 않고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하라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는 어떻다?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졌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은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매물대는 대략적으로 1,900원에서 2,100원 구간이 됐습니다.
1,900원에서 2,100원 구간에 매물대를 소화를 보통 3번에서 5차례 있기 때문에 이번에 한 번 있었습니다. 앞으로 2번에서 4번 정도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트레이딩 좋아한다 이러신 분 같은 경우는 매물대 위에서 매물대 위로 올라온다. 그럼 일부 정리했다가 매물대 맞고 반락이 나오면 다시 저점에서 재매수하는 트레이딩하는 방법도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현재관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6%대 상승하면서 1960원에 마감했습니다. 참고적으로 오늘 7월 24일 날 제작된 목요일 날 제작된 영상이라는 점 참고하시 바랍니다. 현재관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1차 저항대는 자 2,100원, 그 위에 2,300원, 2,600원, 그리고 3,000원과 됐습니다. 3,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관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1,900원, 그리고 1,700원, 1,600원, 1,400원, 1,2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47,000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좀 팔고 있죠. 기관 한 달 동안 1,000주를 사긴 했는데 뭐 금투 정도만이 조금씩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개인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전반적으로 개인은 순매수 기조, 물론 중간에 팔기는 했죠. 하지만 현재 기조상으로는 순매수 기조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개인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자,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제로입니다. 그러니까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보시면 되겠고, 시가총액은 1,000억 원 미만의 스몰 캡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유일에너테크는 최대 지분율이 40%, 44% 되겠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30% 이상이면 책임 경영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 같은 경우는 23년도에 380억 원대에서 24년도에 590억 원대 증가했지만은 여전히 영업이익 적자 지속, 당기순이익도 적자 지속 중인 상태입니다. 분기 실적 같은 경우 계속 적자였다가 올해 1분기에 25년 1분기 때 영업이익 4억 원 흑자 전환 turnaround 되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작년보다는 올해 흑자 전환한다는 제가 보장은 못 드리겠지만은 작년보다는 큰 폭의 실적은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채비율은 300%대, 유보율은 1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튼튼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동사의 EPS는 당기순이익 적자일 때는 마이너스, BPS는 1260원이 됐습니다. 자, 넉넉히 1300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정주가 수준은 PBR 1배에서 2배 사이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1300원부터 2600원까지가 적정주가 수준입니다. 현재 1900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적정주가 수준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종합진단 내용입니다. 유일에너테크 오늘 1960원에 현재 마감된 상태입니다. 참고적으로 7월 24일 날 제작된 영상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수급적으로는 기관이 핸들하고, 개인 핸들하고 최근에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평균 매수단가 1900원대, 평균 매도단가도 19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 재무 건전성 점수인 부채비율 대비 유보율은 현재 0.500원 됐습니다. 그래서 worst, 안 좋음 되겠습니다. 재무 건전성 점수는 다소 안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멘텀 같은 경우는 국제 리튬 가격 상승에 따라서 리튬 종목들, 관련된 종목들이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동반 상승했습니다. 동사는 2차전지 장비를 만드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중국 리튬 현물가가 최근 3개월 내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추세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67.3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94.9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보다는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2,300원과 2,600원이 되겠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1,700원과 1,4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유일에너테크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동사는 2차전지 자동화 조립 장비에서 93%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 장비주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관련된 리튬 포함한 전반적으로 전기차, EV, 전기차 관련된 내용에 따라서 주가는 한 번씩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12전환 같은 경우는 최근에 23년도에 마지막에 했네요. 올해가 2025년도니까 매물은 다 소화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제로 튼튼하지 않다 보니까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현재 현지 해외에서 AS 센터, 해외에서 이제 헝가리하고 현재 미국에 있네요. 그리고 하나는 자세히 모르겠지만 다른 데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헝가리, 미국을 포함한 해외에 현지 AS 센터라는 점, AS 센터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유일에너테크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